요즘 저렴한 마트 치킨 때문에 나라가 뒤집어졌더라. 기사 수십 페이지 나오는 거 봐라. 칠천 원 치킨은 지금도 우리 동네 노점에서 팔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맛이니까 그렇게 인기는 없다. 같은 칠천 원이라도 르꼬르동블루 셰프가 개발한 홈플러스 당당치킨은 어떨지 궁금했다. 아이고, 내려가야 하는데 올라왔다. 그런데 두 시간씩 줄 서서 산다는데 나는 토요일 오후 늦게 기어가서 사겠다는 생각이 글렀다. 당연히 당당치킨은 품절이었다. 치킨은 없고 치킨을 찾는 사람만 있더라. 다른 유튜버들은 부지런하기도 하다. 이걸 어떻게 구했냐? 하지만 우리 동네에 롯데마트, 이마트 다 있다. 다른 마트에서도 경쟁적으로 저렴한 치킨을 내놓고 있다. 이마트는 이번 주 더 저렴하게 세일 중이다. 이마트로 떠난다. 지도상 자전거로 이십이 분 걸리네. 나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치킨을 먹으니까 이 치킨 전쟁은 나의 큰 관심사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경쟁해서 더 맛있고 더 저렴한 치킨이 나오면 좋지. 어쨌든 혹시나 해서 가보기는 가보는데 지금 이 시간에 오천구백 원짜리 치킨이 남아있을 확률은 내 주식이 월요일에 플러스 오십 수익을 낼 확률이다. 홈플러스는 한산하더니 이마트는 사람이 정말 북적북적하다. 하지만 역시 치킨은 품절. 마트에서 주로 배달만 시키다 오랜만에 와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술 종류가 있었네. 사실 치킨이 먹고 싶진 않은데 그냥 돌아가기도 그렇고 저녁 아홉 시 이후에 케이에프씨 치킨 원플원 행사가 생각이 났다. 요즘 구 호 닭이니 십 호 닭이니 하던데 나는 치킨 한 마리를 못 먹고 케이에프씨는 닭도 크다. 삼십팔 호쯤 되는 것 같다. 네 조각만 해도 배가 부른다. 밤에 행사에서 육천백 원밖에 안 한다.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서 먹는다. 그런데 이 치킨 전쟁이 커진 이유가 에어프라이기 때문이 아닐까? 굳이 배달시키지 않아도 새 치킨처럼 먹을 수 있으니까.